반갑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저 이제 NBA 휴식기 동안 잘 쉬고 왔고요. 오늘 이제 유로파는 아침에 좀 일찍 미리 좀 분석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로마 대 포르투 경기. 직전 경기는 비겼거든요. 포르투의 홈에서. 근데 비기긴 했는데 로마의 저력이 훨씬 더 보였던 게임이에요. 그리고 좀 사실상 심판이 지배한 게임이었었다. 로마가 되게 잘 싸우고 있었는데 크리스탄테의 퇴장 이후로는 그냥 동력을 좀 잃었어요. 그 전까지는 로마가 원정인데도 엄청 잘하고 있었었고 그랬는데 로마는 제가 저번에도 보강을 착실하게 했다. 좀 이름 있는 선수는 많이 보강을 안 했지만은 근데 되게 좀 쏠쏠한 자원들이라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라니에리 감독 밑에서 못하는 애들도 살아나기도 하고, 지금 로마가 얘네들이 이제 세리아에서는 9경기 동안 무패 중이거든요. 요즘에는 앙헬리뇨가 제대로 미쳐있기도 하고 적절한 선수를 적절한 자리에 쓰는 거. 앙헬리뇨가 되게 공격적인 선수인데 전임 감독 유리치는 얘를 막 스토퍼에다 썼거든. 윙백에다 써야 되는데 쩌리 중에서도 상쩌리였었던 막 첼리까지 살려서 쓰고 그런 시기에 있어요, 로마가. 그 포르투 같은 경우는 얘네가 원래는 챔스 단골이지만 이제는 챔스는커녕 유로파에서도 죽쓰고 있고, 그 지난번에 동점골도 이제 굴절덕에 나온 뽀로골 느낌이 좀 있었었거든요. 나는 로마가 글쎄 막 아주 경기를 막 가져올 만한 찬스까지는 많이 없었지만은 원정에서도 주도적으로 본인들의 게임을 했던 것들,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고, 이번 또 주중에 파르마전에서도 충분히 로테를 돌리면서 편한 경기를 했던 그런 바가 있거든요. 뭐 퇴장당한 크리스탄테의 공백도 옛날에 뭐 주장이었지만은 이제는 뭐 크게 영향력이 있는 정도는 아니고, 뭐 로마가 이제 홈이라는 조건이나 내용 면에서도 16강 진출을 굳힐 만한 그런 지금은 전력차가 있다고 보는 경기라 가지고 저는 이 경기는 로마 사이드로 좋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아약스랑 위니옹 생질로아즈인데, 자, 직전 경기도 아약스가 참 우월한 체급차를 보였던 경기예요. 전반전에 이제 좀 찬스에서는 그 골라인을 아쉽게 못 넣었던 이런 세트피스 찬스가 있었는데, 그거 말고도 시종일관 계속 앞서는 게임을 했었어요. 그 이후 골들은 좀 운 좀 따라주고 그런 게 있었지만은 원정에서 위니옹 확실히 죽여놨고, 홈에서는 좀 지금 이제 아약스의 압도적인 수비력들 이런 것들을 과시할 만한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아약스 칭찬 한번 했었는데 얘네들의 이제 최근 20경기를 한번 봐볼게요. 좀 넓혀가지고 최근 20경기 동안 리그에서는 쭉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거든요. 16승 3무 1패로 지금 선두 탈환을 했어요. 아인트호벤이 엄청 헤맨 것도 있지만은 그 기간 동안 아약스가 치고 올라왔다. 제가 이제 지난번에 수비 조정에서 정평이 나 있는 파리올리 감독이 아약스로 부임을 하면서 작년에는 이 아약스가 이제 PSV 1등인 PSV에 비해서 거의 뭐 3배에 달하는 실점을 했거든요. PSV가 21실점이었는데 아약스가 61실점이었단 말이야. 근데 올 시즌에는 지금 이제 아약스의 실점이 18실점이에요. 18실점. 리그 전체에서도 독보적으로 지금 가장 적은 실점을 하고 있거든요. 지난 시즌에 61실점이라는 그런 기록적인 실점을 보였던 게 확실히 달라진 점. 이게 그 이유거든요. 아약스가 선전하고 있는 이유. 뭐 아약스가 득점이 많지는 않아도 터질 구석이 꽤 있어 보여요. 저는 뭐 이 정도 배당이면은 아약스의 전망이 밝다고는 보입니다. 아약스가 수비적인 면에서도 일단은 굳힐 것 같고 득점도 아쉽지 않게 해줄 거다. 약간 이런 생각이어가지고 저는 아약스 사이드로 좋게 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저는 마엔까지도 한번 노리고 싶은 경기입니다, 이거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시지랑 미드쉴란 경기가 있는데, 사실 이제 미드쉴란에는 뭐 조규성 선수가 지금 부상이기도 하고, 폴란드 스트라이커 뭐 부크사, 그리고 칠레 윙어 오소리오 이런 애들 말고는 미드윌란에 누가 있는지도 알아보기 힘든 스쿼드예요, 사실. 근데 이제 소시지는 지난번에 이제 덴마크 원정에서 그날 이제 경기가 한번 있었는데, 이 경기에서 사실 소시지의 라인업이 진짜 개판 of 개판이었었거든요. 여기는 뭐 아람부루라든지 브라이스 멘데스, 그리고 뭐 쿠보, 끼케야 여기다 뭐 바르네체아 정도? 얘네들 말고는 전부 다 싹 다 벤치란 말이야. 1차전을 그냥 소시지가 던지다시피 했는데 사실상 힘을 엄청나게 뺐는데도 이 경기를 이겼거든요. 경기 스코어는 뭐 1대2였고 내용상으로는 미드윌란이 막 시작하자마자 세트피스에서 막 골대샷으로 불운하게 시작하기도 했는데, 그 사실 이게 페널티킥 내준 것도 좀 억울한 측면이 있기도 했었어요. 쿠보의 골도 원더골이고 나중에 이제 한 골 추격하긴 했지만은 기운 자체가 미드윌란이 이기기가 어려운 그런 기운이었었다. 어쨌든 소시지는 원정에서 되게 편한 승리를 가져간 셈이고, 과연 얘네가 이제 2차전인 홈에서는 얼마나 힘을 줄지는 모르겠지만은 그제 첫 경기 때 이렇게나 소시지가 힘을 많이 뺀 거를 생각하면은 저는 유로파를 포기하려고 했었던 것 같거든요. 이러고 나서 리그에서 이제 베티스랑 했는데 그 경기에서는 뭐 퇴장 2명 나와가지고 수벨디아랑 베커 2명 퇴장당해가지고 대패를 했었죠. 저는 아직까지 소시지의 스탠스를 확실하게 말하기는 어려워요. 얘네가 과연 이 유로파를 던진 것인가, 아니면 모종의 사유로 그냥 라인업을 좀 가볍게 했는 건가, 아니면 미드윌란이 이 정도로도 이길만 하다고 본 건가. 그 소시지의 스탠스를 확실히 말하기는 어렵지만은 리그에서 현재 챔스를 내다보기 어려운 시점이라면은 글쎄 저는 홈에서 유로파를 놔주는 그림은 잘 안 그려지거든요. 요즘에 뭐 소시지는 주전을 써도 못하고 안 쓰니까 오히려 뭐 선전하고 참 분석이 어려운 느낌이 있는 팀인데, 글쎄 뭐 지난 경기처럼 뭐 이 라인업에는 사실상 로테 아웃된 애들도 많고 되게 어린 선수들도 많고 이런 라인업을 쓰고도 이길 정도면은 저는 소시지가 주전 몇 명 더 끼우면은 충분히 홈에서 승리 정도는 굳힐 만한 것 같거든요. 내용상으로 뭐 미드윌란이 되게 불운한 것도 생각은 해야겠지만은 이번엔 소시지의 홈이다. 그냥 뭐 소시지의 승사이드 나아가서 뭐 마행까지도 노려볼 만한 경기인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에 원정을 되게 편하게 이겼던 거 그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FCSB 대 PAOK, 슈테아와 부크레슈티. 자, 이 슈테아와 부크레슈티가 사실은요, 얘네가 되게 전통이 있는 클럽이에요. 요즘에 이제 좀 과거의 영광을 회복하고 있는 중인데, 얘네가 80년대 후반 챔피언스리그의 전신인 유러피언컵 결승에만 두 번을 오를 정도로 되게 대단한 클럽이었어요. 그 당시에 뭐 이제 벨로데디치라든지 뭐 게오르기 하지 뭐 이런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유럽의 최장 무패 기록, 104경기 무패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그런 클럽이거든요, 지금까지도. 어쨌든 간에 이제 90년대 이후부터는 루마니아가 이제 공산주의 정권이 붕괴가 되고 민간 자본이 들어서면서 클럽이 되게 혼란스러웠다가 작년에 이제 9시즌 만에 우승을 했습니다. 지금도 이제 루마니아의 국대급 선수들이 꽤나 이제 포진해 있기도 하고, 자, 그리고 지난번 경기 때 얘네가 이제 원정에서까지 승리를 했었는데, 이거는 사실 이제 그 PAOK 공격의 핵심 타이송, 얘가 이제 옛날에 샤흐타르에서 뛰던 그 타이송이거든요. 지금도 나이가 엄청 많은데 여전히 이런 그리스 클럽 레벨에서는 여전히 또 공격의 핵심인 것 같더라고. 타이송이 전반에 퇴장당한 공백도 있었던 터라 원정에서 승리하기도 했고 홈에서는 좀 더 편할 만한 것 같아요. 운이 조금 따르긴 했어도 어쨌든 간에 이 경기도 후반 시작하자마자 교체를 했던 두 명이 득점해가지고 이긴 것도 그렇고 배당 대비 저는 FCSB를 더 바라볼 만한 것 같습니다. 지금 뭐 PAOK도 보니까 얘네들도 뭐 멤버 같은 거 보면은 뭐 바카요코나 로브렌 그리고 이제 펠카스라고, 제가 그리스 국대 칭찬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리스 국대 10번 펠카스가 이제 터키리그에서 뛰다가 여기로 복귀를 했거든요. 그래서 좀 이름값이 FCSB보다는 이 PAOK가 조금 더 있는 건 맞는데 실속은 크게 없는 느낌이다. 제가 말씀드린 그런 친구들의 출전 시간도 되게 짧아요. 바카요코 206분에다가 그리고 뭐 로브렌 600분 이런 식으로 되게 뭐 비중 있는 그런 애들이 아닙니다. 해봤자 이제 세르비아의 뭐 지브코비치 정도 뭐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뭐 프렌 정도는 무난할 것 같고 나아가서 FCSB가 홈에서도 좀 일을 저지를 만도 하지 않나. 배당이 이게 FCSB가 역배인 게 저는 홈이라면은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는 FCSB 사이드로 좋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파나시나이코스랑 비킹구르 경기인데, 제가 지난번에 이 경기를 분석을 할 때는 제가 그때 비킹구르의 역배를 봤습니다. 이게 배트맨에서 6배였었고 프렌도 거의 3배까지 달했거든요. 내가 그걸 왜 봤냐. 비킹구르의 압도적인 홈바를 생각을 했었다. 제가 비킹구르라는 팀이 얘네들이 뭐 유로파 컨퍼런스 경기가 맨날 막 12시쯤에 있었어요. 그래서 비킹구르 경기가 시간대가 좋은 거야. 그래서 내가 경기를 봤는데 비킹구르가 홈일 때는 상대팀이 엄청나게 너프가 된다. 왜 그러냐? 아이슬란드의 추운 기후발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파나시나이코스처럼 지중해성 기후, 겨울에도 한 10도가량을 이렇게 오가는 그런 팀이 이 지난번 경기는 뭐 핀란드 중립구장이었지만은 아이슬란드도 되게 추운 곳이고 핀란드도 그때 영하 한 7도 정도 됐거든요. 이런 기후 차이와 그리고 이제 맵이 인조잔디 구장이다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제가 비킹구르의 역배를 재가지고 성공을 시켰는데 오늘 경기는 파나시나이코스의 홈입니다. 비킹구르는 뭐 원정은 별로 없어요. 얘네들이 뭐 상대를 홈에서는 너프시키는 게 큰 거지 본인들이 막 잘해가지고 이겼다 이렇게 보긴 좀 어렵거든요. 그리고 그 이제 파나시나이코스를 잡은 게 비킹구르라는 클럽의 유에파 대회 토너먼트 레벨에서 첫 승리이기도 하고 막 원정에서까지 또 한 번 승리를 기대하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보이거든요. 사실 그 경기도 이제 좀 잘 풀려가지고 비킹이 2대0으로 이길 만한 게임이었는데 마지막에 좀 핸드볼로 PK 준 건 좀 억울함만도 해. 어쨌든 간에 파나시나이코스는 1점 차밖에 안 난 상황이고 심지어 이거는 파나시나이코스가 진출할 가능성도 엿보이는 그런 게임처럼 보이거든요. 이 비킹구르가 이번에 유로파에서도 보면은 최근에 이렇게 리그는 지금 중단이 된 상태입니다. 얘네들은 지금 딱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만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원정을 3번을 했는데 오모니아 니코시아, 키프로스 가가지고 패배하고 그 다음에 노아, 아제르바이잔인가 아르메니아인가 거기고 린츠, 오스트리아 원정 이렇게 원정 성적이 뭐 대단히 안 좋지는 않아요. 비킹구르도 어쨌든 2무 1패 무승부를 많이 띄운 것도 있고 분명히 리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수비적으로 나오긴 할 텐데 뭐 파나시나이코스도 얘네들도 이번에 뭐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뭐 홈 같은 걸로 이렇게 볼게요.
보면은 뭐 첼시라는 이런 규격 외 클럽한테 진 거는 있다. 그래도 HJK 뭐 그래도 핀란드의 강호입니다. 디나모 민스크, 저기 이제 벨로루시 뭐 맨날 이제 올라오는 클럽이죠. 얘네들 잡은 거 생각하면은, 그리고 예선에서 랑스를 잡았거든요. 난 그냥 이런 것들 봤을 때는 일단은 파나시나이코스의 사이드로 내다볼 만한 것 같아. 점수차도 크지 않기 때문에 저는 뭐 진출 자체는 파나시나이코스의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일단은 비킹구라 되게 좀 수비적으로 나올 거는 같아요. 보니까 이제 얼마 전에 그 길피 시구르드손, 옛날에 에버튼에서 뛰던 아이슬란드 에이스 출신 그런 친구가 다시 이제 비킹구르로 오기는 왔던데 나이도 이제 너무 많기도 하고요. 크게 이 경기를 뭐 뒤집을 만한 그런 영향은 없어 보여가지고 저는 뭐 파나시나이코스 사이드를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배당이 너무 별로더라고. 글쎄, 비킹구르가 과연 원정에서 얼마나 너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분명히 지금 한 점 차의 리드를 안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그냥 파나시나이코스의 마헨보다는 햄무가 조금 더 고배당으로 볼만하지 않을까, 그 정도 생각입니다. 클럽 간의 레벨 차이라든지 뭐 그런 거 생각하면은 비킹구르가 막 햄무가 쉽지는 않아요. 뭐 길게 얘기했는데 어쨌든 뭐 파나시나이코스가 진출권 자리를 내줄 것 같지는 않다, 뭐 그런 마인드여가지고 뭐 어쨌든 저는 파나시나이코스 승사이드로 좋게 보고요. 이게 배당이 그냥 뭐 1마헨 같은 것들이 배당이 너무 안 나오길래 그래가지고 저는 뭐 햄무 정도 바라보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아포엘이랑 켈리에라는 팀의 경기가 있는데, 자, 이번에 그 키프로스 리그 팀들이 이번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플레이오프에 세 팀이나 있어요. 그리고 아포엘은 이 위쪽에 있는 그 오모니아 니코시아랑 파포스, 아마 이렇게일 거예요. 세 팀일 거예요. 키프로스 리그 팀들이 세 팀이나 있는데 아포엘은 그래도 얘네 중에서도 옛날에는 막 챔스도 나가기도 하고 이름도 알리고 나름대로 전통 있는 클럽이에요. 하지만 현재 순위는 리그에서 5등 정도로 제일 그 유로파 플레이오프에 있는 애들 중에 제일 처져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켈리라는 팀도 여기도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 슬로베니아 리그거든요. 마리보르가 이제 슬로베니아의 수도고 얘네도 리그 5등에 처져 있단 말이야. 둘 다 뭐 처져 있는 거 마찬가지고 둘 다 뭐 우승 경쟁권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리그 내에서도. 그렇다면은 그냥 아포엘의 홈발이 조금 더 두드러지는 것 같아. 이 키프로스 원정이 원래부터 되게 어려워요. 그래갖고 옛날에 아포엘 챔스에서도 막 한 번씩 이변 연출하고 그런 거였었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이제 아포엘은 조금 쪼만에 조금 이렇게 흔들리다가 최근에는 확실히 좀 살아난 모습들이 있기는 있거든요. 5경기 동안 3승 2무로 꽤나 괜찮은 흐름에 있다. 여기에는 뭐 피오렌티나를 잡은 것도 있었었고 홈에서. 그리고 이제 켈리 같은 경우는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키프로스 리그 팀 이 파포스한테도 2대0으로 패한 적이 있다. 글쎄 뭐 켈리가 이번 유로파에서는 원정에서 이렇게 전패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그냥 아포엘 사이드가 조금 더 좀 다가오는 느낌인 것 같아. 분명히 이 키프로스 리그 원정 이거는 조금 좀 타격이 있을 것 같고, 저는 두 팀 간의 이런 우열 같은 거는 내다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긴 들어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 경기가 나는 아포엘이 무승부 이상의 성과를 거둘 만한 경기다. 저는 아포엘 승을 박을 것 같거든요. 마헨이든지 햄무든지 둘 중에 그냥 배당 좋은 거나 마음에 드는 거 골라가시면 그런 될 만한 경기 같아요. 저는 이 경기가 무승부라든지 켈리가 역배 띄울 만한 가능성 그런 거는 배제하고 있는 그런 게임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